아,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.
형님들 안녕하십니까? 오늘 제가 드디어 유일변신 도전을 합니다. 그런데 오늘 유일 변신을 도전하기 전에 인형을 먼저 전변으로 제물을 바치고 그리고 좀 시작을 하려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제물이 티제이로 한번 바치려고 하는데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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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를 선택해야 되나 한번 보시죠. 어, 좋아. 좋아, 좋아. 느낌 좋아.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재물이 설마 뜨는 건 아니겠지? 어, 긴장되는데 과연 어, 어, 재물 잘 들어갔고요. 어, 재물 잘 들어갔습니다. 괜찮아요. 자, 하지만 또 바로 또 가면 안 되겠죠? 어, 확정 한번 눌러주고 그 다음에 한번 변신을 또 볼까요? 어, 이렇게 또 재물들이 있어요. 또 이렇게 해서 재물들을 다 받쳐줘야 또 유일 변신이 또 뜨지 않겠습니까? 자, 오, 재물 또 들어가죠? 어, 재물 또 들어갔어요. 깔끔하게 들어갑니다. 자, 이제 전인 재물 들어갑니다. 자, 과연 아씨, 이거 또 뜨면 또 이거 안 되는데. 오, 아, 재물 완벽한 재물. 아, 완벽했어. 좋아, 좋아. 아, 재물들은 잘 들어가고 있는데 이게, 아, 이게 돼야 되는데, 이게 돼야 되는데. 자, 이제 도전 가겠습니다, 형님들. 이거 뜨면 유일이에요. 이거 뜨면 유일입니다. 이거 뜨면 유일이에요. 지금 제가 중복이 세 장 있거든요. 자, 어떤 거를 선택을 할까? 자, 제발. 하나님 아버지, 제발. 아, 안 돼! 저에게 힘을 주소서, 제발. 자, 기도했고요. 이제 힘차게 콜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차게. 제발! 가자! 야! 야! 아. 네, 뭐, 괜찮아요. 저에게는 또 기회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, 두 번 도전할 수 있거든요. 기회가 있습니다.
가기 전에 제물 한 번 더 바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완벽한 성공을 위해서 제물이 들어갔죠. 아, 제물 들어갔어요. 좋아요. 오, 완전 그림 좋습니다. 오늘 완벽한 그림이에요. 지금 아주 좋아. 자, 하나 더 가겠습니다. 하나 더. 자, 여기서 뜨면 안 돼. 뜨면, 우와, 씨. 와, 전설 변신 엄청 많죠. 와, 씨. 뜨는 줄 알았어, 지금. 아, 드디어 이제 시간이 왔습니다. 제가 유일이 되는 시간. 확률은 십일 퍼센트. 드디어 형님들 제보가 유일이 됩니다. <laughs> 설레발이 치면 안 뜬다고? 제발. 아, 간다. 제발, 제발, 제발. What the fuck? 아, 진짜 이게 뭡니까?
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다시 시작해야죠. 다시 처음부터 한 땀 한 땀 모아서 다시 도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현타가 제대로 오네요, 진짜. 이게 뭡니까? 어. 이 신화도전을 하는 형님들은 알 거예요. 이거 한번 도전할 때마다 정말 얼마나 힘든지. 어쩔 수 없습니다. 괜찮아요. 괜찮아요.
Doctor, doctor, give me the news. I got a bad case of loving you.